그러니까 그분도 관심 있고 다 지금 관심 있어 하니까.
좋구만.
저기 일단 이렇게 들어오십시오.
그래도 우리 양 박사님 술 비었어요.
예, 한 집안에 삼강이 이루어졌는데 그 3대에 걸쳐서 9 정려가 있다. 그리고 여기 논란이 있는데요. 정유재란 7주갑 3세 7정려 추모 절부 2를 추가 배양했다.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그 전국에 유일하게 9 정려를 받은 곳인데 그 두 분이 빠진 상태로 시간이 흐르면서 7정려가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원장님 같은 분들이 협조하셔가지고 그 7주갑에 두 분을 추가로 배양했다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전국에서 9분이 이렇게 배양되어 있는 건 처음이에요. 그래서 3대에 걸쳐서 9분이 정려를 받은 좋은 일인가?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습니까? 한 집안에 최소한 9분이 돌아가셨다. 죽지 않으면 정려를 못 받으니까. 그래서 10분이 돌아가셨는데 9분이 정려를 받으신 거예요. 그래서 그 이동을 하겠습니다. 예. 이 동백나무가 바로 예.